네, 안녕하세요. 고래연은 과거와 현재를 이어준다는 의미로 고전적인 요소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콘텐츠로 제작하는 팀입니다. 저는 인문융합 창업팀 대표 학생을 맡은 전은진입니다. 우선 고래연은 2020년 3월부터 12월까지 웹툰 저승 탐구 생활을 인스타그램에 연재했습니다. 그리고 웹툰 캐릭터들을 활용한 굿즈를 제작해서 플리마켓을 통해 판매하는 활동을 진행했고요. 현재는 저승 탐구 생활을 완결한 상태고 이 웹툰의 단행본과 굿즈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2월에는 고래연의 활동과 지역 설화에 관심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워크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팀은 팀원들과 이제 한국 저승설화 스터디를 진행하면서 저승사자나 하얀 개, 그리고 우리나라 저승의 모습 이런 콘텐츠로 만들기 좋은 흥미로운 소재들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작업을 시작했고, 이렇게 콘텐츠를 상품화하는 과정을 경험하면서 인문 콘텐츠의 활용 방안도 분석해보고 어떻게 발전할 수 있는지 그런 발전 가능성을 모색하고자 이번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서혜숙 교수님께서 저승설화 공부에 필요한 자료나 그런 전문적인 지식들을 많이 공유해 주셨고 저희 활동 조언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특히 이제 고전을 재창작할 때 유의할 점이나 설화를 콘텐츠로 바꿀 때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방향을 알려주셔서 웹툰 기획 단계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팀이 광주여성가족재단의 2030 청년 동아리 사업에도 참여했는데 담당 멘토셨던 배현 선생님께서 웹툰 연재 계획을 세부적으로 점검해 주시고 여러 가지 홍보 방법도 제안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멘토링을 통해서 뚜렷한 활동 목표를 설정할 수 있었고 그 결과 지금까지 저희가 꾸준하게 활동해온 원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고래연의 이번 사업은 크게 웹툰 연재, 굿즈 제작, 플리마켓 운영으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매주 스토리, 콘티, 작화 순으로 작업해서 인스타에 웹툰을 연재하고 직접 굿즈를 제작해서 플리마켓으로 수익을 내는 이런 활동을 통해서 설화 콘텐츠의 가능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웹툰과 굿즈를 제작한 것을 시작으로 앞으로도 고전을 활용한 다양한 콘텐츠 기획에 도전하고 싶습니다. 고래연의 활동이 궁금하신 분은 인스타그램 계정 go._wales를 찾아주세요. 언더바는 9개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월에 지역 설화 재창작 워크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관련 공지가 고래연 인스타그램 계정에 올라갈 예정이니 관심 있는 분은 꼭 신청해서 저희와 함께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